There everywhere, I'm the dust in the wind, I'm the star in the morning sky. Never stay anywhere. I'm the wind in the trees. Would you wait for me forever?
해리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 이제 인천 찍는 수가 있어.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laughs>
우리는 지금 도봉산을 지나서 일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 도봉산. 우와.
음. 우리 오티 때 한 번. 그리고 이번이 두 번째.
아, 이게 두 번째예요? 또 한 번은?
두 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완성곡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연습이 살 길이다 그러고 연습만 그 연습곡만 죽어라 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스트레스로 오니까 그게 아니라 이거를 재미로 즐겁게 해야 된다는 거를 점점 점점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네.
예, 서울만큼 덥지가 않아요. 더워도 약간 좀 다른?
그 연, 연습하러 가는 길이 소풍 가는 길처럼 굉장히 즐겁네요.
우리 언니가 고생이 많으시죠. 매일 매주 데리러 오셔가지고.
아, 선배님의 고생이에요. 김포까지 갔다가. <laughs> 저는 기타도 기타고 노래도 잘하고 싶고 욕심이 굉장히 많아지는, 뭐라나 여기 와서 욕심이 더 많아지는 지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좀 솔직히 많아요. 노래도 그렇고 기타도 그렇고 콘서트도 그렇고, 막 기타라는 게 이렇게 한순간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정말 차근차근 계단 올라가듯이 실력이 느는 거기 때문에 선배님들 하는 이끌어주는 대로 이끌려가는, 그렇게 제 목표예요. 그게.
아니요. 재밌게 치다 보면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느는 게 아니라요. 차근차근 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 기다리고 이제 마음을 급하게 하니까 힘들죠.
그, 그 차근차근이 얼마나 걸리죠?
힘든 거죠. 아, 저 이십육 기예요. 저 이십육 기 이천십이 년에 들어갔거든요. 올해 몇, 올해 이천십구 년이죠?
네.
예, 칠 년 하시면 저 정도 됩니다. <laughs> 칠 년 열심히 하시면 재밌게.
칠 년. 아, 저희 닥독팀의 만근 형님이 십 년 보고 계시던데.
아, 충분하십니다. 어제 보니까 금방 되시겠던데요.
어, 저도 어제 깜짝 놀랐어요. 어제 이렇게 삼십 분 만에 갑자기 이렇게 확 사람이 달라지는지.
그 뭐가 안 풀리는 부분이 있다가 그냥 어제 좀 그게 풀리신 것 같아요.
멀긴 멀군요. <laughs>
멀죠.
근데 내가 은경 언니 없으면 못 와요. <laughs>
없었어요?
아니요?
아, 그 전혀 없었고?
네.
아, 진짜요?
네. 그냥 너무 재밌게 잘 놀길래 그럼 나도 재밌게 놀아볼래? 그랬더니 너는 안 돼. 딱 단칼에 자르더라고요.
왜, 왜 그렇죠?
자기 혼자 잘 놀라 그랬겠죠. 미양 동기 왜 그래? 이러면서 와라.
음, 음.
그래서 이제 고승규 선배님의 인도로 맞죠?
인도로.
어.
전도로.
<laughs> 인도로.
없을까?
관절이 좀 안 좋아요.
<laughs> 아니, 근데 뜬금없이 관절하고 기타가 또 뭔 상관이에요?
이게 많이 눌러야 되고 이러니까 예, 예, 예.
언니가 요새 손 아픈 것처럼 그거를 미양 언니가 미리 생각했어요.
그래서 너는 관절이 안 좋으니까 이걸 하면 안 된다. 오래전에 했던 거니까.
음,
그래서 이 손에, 손으로 하는 거를 많이 해가지고 관절이 좀 안 좋더라고요.
음.
특히 이 손 쪽으로 안 좋더라고요.
아, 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몸이, 우리가 이제 나이를 들다 보니까, 이제 아, 왜 어르신들이 보면 아껴 써야 된다 뭐 그런 말씀 하셨을 때 우리가 그거를 흘려들었는데, 아, 진짜다.
네, 아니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연식이 있다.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나이가 된 것 같아요, 저희가.
근데 기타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희 보니까 저희 회원분들 중에도 열심히 막 하이코드 연습하시고 막 이러면서 손목이 나가신 분이 계세요.
많죠.
어, 그래서, 아, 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야, 기타를 치면서 손목이 나간다는 걸 생각, 상상조차도 못했었는데, 어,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미영 선배님도 손목 아파가지고 하이 연습할 때 그때 약 먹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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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많이 그러지 않아요? 미영, 저기, 미영 선배님도 침 맞으러 다녔었잖아요, 작년에.
어.
누구요?
미영 선배님.
음, 아니, 그러니까 우- 우리 팀도 이번에 하이코드 도전인데 저희 자체 이제 미션이 그렇게 해서 하이코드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게 손목이 아픈 거를 느끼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래서 정말 이게 나갈 수가 있구나. 이제 그런 걸 느꼈는데, 그러니까 어, 기타도 어느 정도는 그냥 살살살살 쳐야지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겠어요.
네.
어, 그럼,
예. 너무 힘을 줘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팔목은 아플 때는 있어요.
음, 하긴, 그 운동도 초보 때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든지.
예.
음, 손목을 최대한 풀고, 기타 치기 전에 무슨 뭐 간단하게 어, 손목 푸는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해주면 좋을까요?
뭐 해본 적은 없지만 하면 더 낫, 낫겠죠.
해본 적이 없어서.
아무래도 관절인.
아니, 본인들 해본 적이 없는데 하면 좋겠죠. <laughs> 이거 조금 이거 안 하던데.
안 해봤지만 하면이야 좋겠죠.
하면이 괜찮.
근데
아니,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 이거 뭔가 손가락 운동 좀 이렇게 하고 그러면 좋을 거. 아, 근데 제가 일 년차 때 이성현 강사님 그 수업을 들을 때 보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고 뭐하고 뭐 그런 거를 했던 기억이 나요.
네. 그 손가락 벌릴 때
그래요?
예.
하셨어요?
그, 그리고 손도 이렇게 벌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막 해주고 뭐, 어, 그런 게, 아, 그래서 그 필요한 거구나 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 그, 그 생각이 드네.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손 푸는 것처럼 풀어주면 좋.
아, 그리고 너무 한 자세로 오래 하니까 몸이 상한다 그랬었어요, 그때. 그 이성현 강사님이 앉아가지고 뭐 한 삼십 분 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막 한 여섯, 일곱 시간씩 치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빠, 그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번 빠져봤으면 좋겠다.
아니, 젊어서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아, 그런가?
그, 그 저희 팀원 중에는 집에서는 기타 연습을 아예 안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왜 그러시냐고 여쭤보니까 이제 주변 분들이 특히 식구분들이 너무 시끄럽다.
싫어하시는 분들.
어, 그래서 그- 그것 때문에 아예 기타를 못 꺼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특히 남편, 와이프 뭐 이렇게는 방해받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소리 시끄러운 것도 시끄러운 거지만 같이 있는 그 시간에 뺏긴다는 느낌?
와이프를 뺏긴다?
예, 와이프든 남편이든 그것에 뺏긴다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그게 하루에 뭐 두 시간, 세 시간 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땐 끽해봐야 한 삼십 분일 것 같은데 삼십 분도 그렇게 뺏기가 싫다?
네. 근데 그거 부부가 한 공간에 같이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하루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게 더 크지 않을까요? 시끄러운 것보다는.
그것도 그렇고 이제 지금 평생을 그렇게 같이 하면서 살았는데 나한테 오던 관심이
네.
그러니까 그 얘기.
다른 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네, 그거예요.
아, 그, 그건 저도 공감하는 게 뭐냐면 이제 저희 팀에 그 한 분 계세요. 근데 그분이 친구분들이 그러신대요. 아, 야, 이 우리 친구를 기타한테 뺏겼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족은 더 하겠죠?
아, 지금 기타 몇 대 갖고 계세요?
저요?
네.
세대.
욕심도 많으시네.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왼손 기타를 치잖아요, 왼쪽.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거를 인식을 못 했는데 제 기타밖에 안 치잖아요.
네. 어,
근데 다른 동기분들은 이 기타, 동반 기타, 좋은 기타, 뭐 이렇게 연주용 기타를 다 쳐보니까 그 차이점을 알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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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이번에 구입을 했죠.
어. 아, 진짜 그렇다.
네.
왼손 기타를 치니까 다른 분들하고 또, 어, 그런 애로사항이 또 있네요.
많아요.
회사.
어,
그러니까 그 기타가 어 이거는 좋네? 아 이건 별로다. 이런 느낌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죠.
아, 우리 지금
어, 어. 그러면 다 수제 기타예요?
피곤한가 보다.
아니에요. 기성품인데
어.
아, 어여와.
왼손 기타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선택의 폭이 없었어요.
그런, 그러니까 가격도 비쌀 것 같은데?
그냥 있는 거. 그쵸. 그러니까는 저희 그냥 연습용 한 십오만 원짜리 같은 경우가 한 삼십오만 원?
예, 예, 예. 어.
제가 팥빙수는 대접하겠습니다. 이거 원곡 왜?
언니!
자, 저희, 어, 저희, 저희 오씨봉의 메인, 아까 인터뷰 차 타고 오면서 말씀하셨던 저희 미양 누님.
어디 가려고 그래? 어디 가려고 그래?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좀 버려주세요.
어?
버려주세요.
얘 버려?
나 아, 아직 연, 연습 장소를 보지는 못했지만 어, 너무 멋진 곳 같아요.
오.
막 악상이 떠오를 것 같아.
그럼 자작곡을 하나? <laughs> 우리 연주해줄게.
<laughs> 와,
<laughs>
이거 장난감이야?
어, 장난감.
오시공고의 멤버들 너무 부러운 것
아, 씨바.
정신, 정신적인 지주.
같아요.
와.
오, 그림 좋다. 은연 호석 선배도 와야지.
아니, 무슨 기타인데 그렇게 비싸요?
피어리스.
아니, 집 팔아서 산 기타라니까.
피어리스면 태평양 그 쌍극을 이룬다는 그 피어리스?
몰라, 해버릴까 몰라.
태어난 여섯은 아니다.
<laughs>
아, 근데 연습 장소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일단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층고, 그리고 이 뭔가 럭셔리한 저 입구 내려, 저기서 이렇게 다 기타를 메고 내려올 때의 그 기분이랄까?
그래서 그런가?
어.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저 독도에 관련된 이 독도의 기운을 이렇게 또 느낄 수가 있죠. 여기 딱 보면 여보세요 독도.
자동으로 되겠지?
어, 우리나라 섬 삼천백팔십팔 개군요. 그곳에
이걸
어디 쭉 내려볼게요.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면 독도리 산일번지 우편번호는 칠백구십구에 팔공오였네요.
잘 된다.
어, 오늘 또 새로운 걸 알고 갑니다.
초청하신 분 많으십니다, 진짜. I'm alone in the darkness. Winter of my life came so fast. Memories go back to childhood. Some days I still recall. Oh, how happy I was then. There was no sorrow, there was no pain. Walking through the green fields, sunshine in my eyes. Sky. 아니, 다르잖아. 아니 근데 얘 어차피 여기 비슷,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는 건데.
확 지난주랑 달라가지고 확 다르는 느낌이 들었어.
이거 뭐로 들어가는 거야? 얘, 얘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더 쪼개서 이렇게 내려오는.
아.
원래는 아닌데, 그치? When she got the world, when she said, I suppose you were cloud that is.
너무 길어? 너무 길어요?
But I rushed to the window and I looked outside
Why so hard living in my eyes? As you can see the into Alice's time. Oh, I know that she be where she gonna go. I guess she's got a reason, but I just don't wanna know. But for twenty-four years I've been living next door to Alice. twenty-four years just waiting for a chance to tell her I be and maybe get a second guess. Now I gotta get used to living next door to Alice.
몰라요. 불러주세요. 안 보여? 망쳤어요.
Living in Alice. Now she goes into the world with a head high. Just so I can cry. But she
But I don't know what she leaving or where she gonna go. I guess she's got a reason, but I just don't wanna know. 'Cause for twenty-four years I've been living next door to Alice. twenty-four years just waiting for a chance to tell her I be and maybe get a second guess. Now I gotta get used to living next door to Alice.